차렷 인사 드리겠습니다. 차렷, 차렷 경례.
인사부터 하시고 하세요. 차렷, 경례.
예, 추석 그 연휴 동안 그 연휴를 보내시느라고 전부 참 바쁘시고 그러실 텐데 오늘 이렇게 또 저희 행복 상주 만들기 범시민연합의 기자회견에 많이 참석해 주신 기자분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기자회견문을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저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보면 그 시내 현수막에 보면은 누구를 위한 주민 소환이냐, 또 뭐 패자 부활전이냐, 이런 현수막들이 지금 많이 걸려 있습니다. 그런 분들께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제발 공부 좀 하고 현수막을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저를 지칭하는 그런 의미 있는 현수막이 많이 걸렸는데 저는 시장 출마할 수가 없습니다. 법적으로 제가 하고 싶어도 시장 출마할 수도 없는데 그런 내용도 모르고 그런 현수막을 거는 단체들에게 이 시간 빌어서 제발 공부 좀 잘해가지고 똑바로 알고 현수막을 걸었으면 좋겠다. 시민들이 혼란스럽지 않게 했으면 좋겠다. 그 말씀을 먼저 <clears throat> 좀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저 정재현은 절대로 시장 출마에 법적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도 않습니다. 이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기자회견문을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존경하는 상주 시민 여러분, 우리 행복 상주 만들기 범시민연합이 진행하고 있는 주민소환 투표 청구 서명활동도 이제 막바지에 달하고 있습니다. 소신 있는 시민 여러분의 협조와 성원 덕분으로 서명활동은 소기의 성과를 달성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강 시장 측에서는 불법을 저지른 게 없고 개인 비리도 없는데 왜 탄핵을 하느냐고 항변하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주민소환은 잘못된 정책이나 자치단체장의 일방적 결정에 문제가 있을 시 시민들이 바로잡을 수 있도록 법으로 정해놓은 권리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합법적으로 진행되는 절차에 공무원들이나 관변단체 등 공조직이 방해하는 것은 불법행위라고 수차례 경고한 바가 있습니다. 지난번 시청에서 배포한 방송문에 대해서는 일부 이 통장들을 고발한 바가 있고, 그리고 상급 관청에 시청이 개입되었는지 조사를 의뢰해 놓은 상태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28일 추석 전날 밤에 터미널 부근 파리바게뜨 앞에서 저희들이 서명활동을 하고 있는데 총무과장과 회계과장이 나타나 노골적으로 서명 방해 운동을 자행하였습니다. 특히 회계과장은 자기 부인까지 대동하고 나와 서명대 옆에 지키고 서 있고 부인은 신분을 감춘 채 시청 이전 반대 서명 맞죠? 하는 등 우리 수임자들에게 유도 질문을 하였으며 이때 회계과장이 나서서 시청 이전 반대 서명이라고 했잖아요 라고 고함을 치기도 하였습니다. 수임자들은 이러한 행위에 위압감을 느꼈으며 주변 사람들이 제지에 나서자 경찰이 출동하는 등 한때 소동이 일어나기도 했었습니다. 상주 시민을 위해 존재해야 할 공무원들이 강시장 개인에게 과잉 충성하는 이런 모습은 자신의 본분을 망각한 몰지각한 행동으로 시민들로 하여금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 단체에서는 서명 철회 요청서라는 법에도 없는 회개한 문서를 만들어서 읍면 동장들이 배포하는 등 조직적이고 불법적인 방해 책동을 공공연히 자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회유와 협박으로 시민 여론을 왜곡시키려고 하는 인권과 주권을 무시하는 반헌법적이고 모렴치한 행위로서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들은 주민소환 과정에서 공무원이나 관변단체 임원들이 다치는 일은 원치 않습니다만 관권을 동원하여 자행되고 있는 최근의 위법한 방해 책동에 대해서는 관련 법에 따라 강력히 조치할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지난 9월 6일 기자회견에서도 언급하였듯이 이번 신청사 부지 결정의 이면에는 또 다른 이권 카르텔이 존재한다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김모 씨는 세 필지에 1000여 평의 이상의 토지를 소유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가족들에게 증여를 하였고 강 시장 최측근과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는 소문이 파다합니다. 또한 김모 씨의 적십자병원 옆 토지는 당초에는 병원 확정 부지에 편입되었는데 최근에는 편입 부지에서 제외시키고 그 토지 옆으로 도로를 신설해 준다고 합니다. 오히려 토지 활용도를 높여 황금 땅이 될 수 있도록 도시계획을 변경을 해준다는 제보가 접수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이 상주의 미래를 내다보지 않고 마스터 플랜도 없이 특정인을 위한 사업이라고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또한 자료가 수집되는 대로 문화예술회관 신축 관련 8억 원 국고 낭비 사건과 함께 사법당국의 수사 의뢰 및 고발 조치할 예정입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이제 상주 시민은 바보가 아닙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는 것입니다. 시민들의 불만과 제보가 본물처럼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투명하고 밝고 살기 좋은 행복한 상주를 만들기 위해 우리 범시민연합은 혼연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응원해 주시는 시민 여러분의 성원에 거듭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행복 만들기 범시민연합.
네, 오늘.